플백 94일. 4일. 진짜 100일은 힘든 생활 속에 작은 휴식이었습니다. 너무 공감 가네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 아빠 생신 축하합니다. 우! 오래 사세요 엄마. 완치하세요. 사랑합니다. 셋, 아니, 참. 주 상장 말대로 수고 많으셨어 엄마.
그래. 아이 뭘.
우리를 키워주시느라 아빠도 그렇고.
뭘.
오늘은 엄마 생신이지만 또 아빠의 생신이기도 하지 동시에.
그럼.
감사합니다. 플백 94일. 걱정을 안 해도 다 하나씩 먹을 수 있게 돼 있어.
얘는 2인분이니까 둘이 나오고 우린 셋이 나오고.
예쁘다. 먹는 거 아빠.
식당에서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굉장히.